유대인의 경전 탈무드에 보면 세상에서 10가지 강한 것이라는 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상에는 10가지가 강하다는 거예요. 첫째는 뭐가 강하냐? 돌이 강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돌이 아무리 강해도 쇠에 깎이는 것입니다. 쇠는 강하지만 불에 녹는 것입니다. 불은 강하지만 물에 꺼지는 것이죠. 물은 강하지만 증발하여 구름에 흡수되는 것입니다. 구름은 강하지만 바람에 날리게 되는 것입니다. 바람이 아무리 강해도 사람을 날리지는 못합니다. 사람은 강해 보이지만 고민과 염려 때문에 다 무너지는 거예요. 고민은 강해 보이지만 술로 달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술은 강하지만 잠을 이기지 못합니다. 잠은 강해 보이지만 죽음보다는 약한 것입니다. 이제 중요한 말이 있어요. 죽음이 아무리 강해도 사랑보다는 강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위대하고 가장 강한 것은 러브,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사랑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몰라요. 그러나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랑이 있지만 저는 가장 귀한 사랑은 뭐니 뭐니 해도 부모와 자식의 이 아름다운 사랑이 아닌가. 우리 아버지 어머니의 사랑만큼 귀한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우리 교회 집사님 아들이 30살인데 서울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돼서 너무 사경을 헤맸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어머니가 가서 면회도 안 되니까 여기서 발을 동동 구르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그 어머니의 심정이 오죽하겠어요. 온 교회가 새벽마다 기도했습니다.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이 그 어머니의 기도를 들으시고 지난 금요일 날 그 아들이 퇴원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 어머니의 사랑은 위대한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우리 교회 60대 집사님 한 분이 있습니다. 10년 전에 부인을 정말 사별하고 천국으로 떠나보냈습니다. 그리고 두 딸을 함께 데리고 있습니다. 이 두 딸 가운데 둘째 딸이 32살인데 최근에 서울에서 뇌종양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안면 마비증이 와서 정말 이 딸이 어려운 상황에 있어서 이 아버지가 엄마는 없고 엄마의 자리를 대신하여 아버지가 요즘 새벽기도 나와서 딸을 하나님 살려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심정이 오죽하겠습니까? 자식이 아프면 차라리 내가 아프지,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통곡하며 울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아무리 부모님의 사랑이 귀하다 해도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는 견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자식과 다 함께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대신 아파할 수도 없습니다. 대신 죽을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독생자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기까지, 생명을 버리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서 49장 14절 15절 보십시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작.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그렇습니다. 부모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인간이기 때문에 부모들은 잊을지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저와 여러분을 잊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가 누구입니까? 이 귀한 사랑을 오늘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배를 통해 세상이 줄 수 없는 오늘 시온 찬양대의 아름다운 찬양처럼 바다 같은 깊은 사랑, 샘솟는 기쁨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누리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가진 자, 힘 있는 자, 잘 가는 자, 권력을 누리는 자, 돈 있는 자만 높이 그 사람들만 알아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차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오늘 여러분 찬송 불렀듯이 하나님은 낮고 연약하고 아무것도 없는 저와 여러분이지만 하나님은 더욱 귀히 여기시고, 다시 한번 더욱 귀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가서는 매우 중요한 하나님 말씀이에요. 아가서가 왜 성경에 있을까요? 8장밖에 안 됩니다. 읽어보면요, 처음엔 이해가 안 됩니다. 이게 무슨 연애 페이지도 아니고 아가서는 아가들만 읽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아닙니다. 여러분, 아가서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사랑하는 이 귀한 편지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하나님의 마음이 이 아가서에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 중에 오늘 본문 2장 10절은 매우 중요한 말씀이에요. 아가서의 가장 핵심적인 말씀이에요. 2장 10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은 그저 성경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표정도 없이 읽는데 진짜로 이 말씀을 가슴에 꼭 새겨보십시오. 어려울 때마다 이 말씀을 한번 외쳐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얼마나 귀한 말씀인지 몰라요. 이 말씀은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에게 있어서 수많은 여자 중에 하나가 아니라 유일한 내 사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가서 6장에 보면 솔로몬에게는 얼마나 주위에 여자가 많았는지 몰라요. 왕비가 60명, 후궁이 80명, 시녀가 무수하다 그랬어요. 그러나 내 비둘기, 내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유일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사랑하느냐? 이 80억이 넘는 수많은 인구 가운데 유일한 내 사랑이라는 거예요. 별로 안 좋아하시네요. 다시 한번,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느냐? 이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우주 전체 가운데 마치 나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면 그 사람밖에 안 보이잖아요. 그 사람이 전부잖아요. 그 사람이 유일하다니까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렇게 사랑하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자 어거스틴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은 나 하나만을 사랑하시듯 온 인류를 사랑하신다. 그렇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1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11절 시작. 아들아, 내 어여쁜 딸아, 그동안 고생 많았지. 너희가 이 겨울 동안, 이 비 내리고 추운 겨울 동안 얼마나 수고했니? 이제 겨울도 지나가고 비도 그치고 완연한 봄이 되었구나. 일어나서 나와 함께 가자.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는 너무나 지난 1년 6개월 동안 너무나 코로나19로 세상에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이 질병의 두려움 속에 오늘을 살고 있습니다. 하루하루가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답답한지 몰라요. 여러분, 개인적으로 여러분 정말 가정에 많은 눈물이 있고 기도 제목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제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이 아픔이 언젠가는 지나갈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절대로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우리가 주님 바라보며 주님의 손을 꽉 붙잡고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누군가 같이 내 옆에 한 사람만 내 마음을 알아줘도, 나와 같이 울 수 있는 사람, 나를 정말 내 마음을 만져줄 수 있는 한 사람만 있어도 우리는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그런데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너는 내 가장 사랑하는 어여쁜 자요, 내 사랑이다, 내 전부다, 내 유일한 사람이다. 그러므로 일어나 함께 가자는 거예요. 오늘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러분에게 간절하게 권면합니다. 여러분의 아픔이나 상황이나 문제의 마음을 빼앗기면 절대로 행복할 수 없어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그 어려움에 함몰되면 우린 그때부터 잠이 안 와요. 입맛, 밥맛, 잠맛 다 없습니다.
심지어는 영적으로 기도할 능력도 잃어버립니다. 삶의 기쁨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우울증이 찾아오기도 하고 늘 외롭고 힘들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믿음의 눈을 열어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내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이 음성을 듣고 더 이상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잘 믿음으로 일어서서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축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가복음 5장에 보면 회당장 야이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회당장 야이로에게는 12살 되는 외동딸이 있었습니다. 이 딸이 그 삶의 전부였을 것입니다. 귀한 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어린 딸이 무슨 병에 걸렸는지 모르지만 아파서 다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회당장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예수여, 내 딸을 살려달라. 간절하게 간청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사랑하는 제자들과 함께 회당장의 집으로 향해 가십니다. 그런데 집 근방에 갔는데 동네 사람들이 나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끝났습니다. 이미 딸이 죽었다는 거예요. 그럴 때 아버지는 얼굴이 사색이 됩니다. 깊은 절망에 빠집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는 베드로, 야고보, 야고보의 형제 요한을 데리고 아버지와 함께 집으로 들어가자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아이가 이미 죽었으므로 통곡하면서 그들은 슬퍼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놀라운 소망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비웃었습니다. 이미 죽었는데 예수님 무슨 말씀을 하느냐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을 다 밖으로 내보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세 제자와 아버지를 직접 데리고 그 소녀에게 들어갔습니다. 소녀는 침상에 거의 죽은 채로 누워 있었습니다. 그때 여러분 마가복음 5장 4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놀라운 말씀을 선포합니다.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달리다 쿰, 달리다 쿰, 소녀야 일어나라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5장 42절 보십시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어떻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시작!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적은 기적이 있다고 믿는 사람에게 오늘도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기적이 내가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순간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아멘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오늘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우리의 삶에 놀랍게 기적을 일으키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일어나라고, 일어나라고, 포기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일어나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여러분 12절 13절 한번 보세요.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12절 13절 시작. 지면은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들아, 딸아, 너 지난 겨울에 추운데 얼마나 고생했니? 이제 눈을 들어 이 완전한 아름다운 봄을 쳐다봐라. 꽃이 피는 봄. 그래서 이 아름다움을 눈으로 보라는 거예요. 비둘기의 소리를 듣고 그 행복한 지저귀는 소리를 귀로 들으라는 거예요. 무화과 나무에 푸른 열매가 익었는데 너 미각으로 봄을 느끼라는 것이고, 포도나무는 꽃이 피어 향기를 토하고 있으니 너는 냄새를 맡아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요, 입체적으로 말씀하는 거예요. 시각, 청각, 미각, 후각으로 이 봄의 아름다움을, 향기로움을, 이 자연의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여러분 깨닫고 감사하며 살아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예배드리고 이 좋은 말씀을 듣고도 여러분 상황에 매여 있으면 고개가 땅만 쳐다보고, 예배는 드린데 여전히 여러분 가정에 돌아가는 발걸음이 천근만근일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은혜 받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가슴이 뜨거워지면 여러분 오늘 이 하루가 얼마나 아름다운 세상이에요.
오늘 여러분 날씨 한번 보세요. 얼마나 뷰티풀, 원더풀, 아무리 영어를 못해도 이건 할 수 있잖아요. 이 아름다운 이 세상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할렐루야. 눈을 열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 세상은 여전히 살만한 세상이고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여러분 감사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며 행복한 하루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14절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14절 시작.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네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여러분, 사랑하면 보고 싶잖아요. 사랑하면 목소리라도 한번 듣고 싶잖아요. 그게 사랑이에요. 그건 무엇으로도 계산할 수 없어요. 보고 싶은 게 그게 사랑이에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나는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네 얼굴을 보고 싶고 네 목소리를 듣고 싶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가까이 하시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그 사랑받는 존재이기에 여러분 그 사랑으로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서울에 출장 갔다가 밤늦게 기차를 타고 포항으로 내려왔어요. 서울역에서 KTX를 딱 타는데 아이고 목사님, 그런데 보니까 우리 교회 집사님이에요. 아이고 집사님 어디 서울 왔다 갑니까? 아이고 목사님, 제가 딸 보러 왔다는 거예요. 왜요? 뭐 문제 있습니까? 아니요. 목사님한테 들켰는데 그냥 딸 얼굴 한번 보러 왔다. 언제 왔는데요? 점심때 올라왔대요. 그럼 하루라도 자고 가지요. 왜 이렇게? 아니요, 됐어요. 그래서 그 포항에서 딸 좋아하는 거, 손자 손녀 좋아하는 거 싸가지고 그 기차에 그 다 태워가지고 가지고 이고 안고 이래가지고 그냥 저녁에 퇴근해 오는 시간에 맞춰서 서울에 가가지고 아파트까지 찾아가 띵동 한번 누르고 엄마 보고 싶어 왔어. 그리고 주고 이거 뭐래 하고 돌아서는 길이라는 거예요.
이게 사랑이에요. 아이고, 집사님, 이 먼 길을 얼굴 한번 보러 오셨구나. 아이고, 목사님, 자들이 잘 있으면 됐지. 난 그 말에 은혜 받았어요. 잘 있으면 됐지. 뭐 내가 더 바라겠어. 오늘따라 얼굴 한번 보고 싶어. 이 먼 길을 올라왔다. 띵동 얼굴 한번 딱 보고 먹어라 하고 내려가는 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부모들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듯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변함없이, 사람은 변하더라도 우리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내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일어나 함께 가자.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결코 여러분 주저앉지 말라는 거예요. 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제가 종종 이 축구를 좋아하는데요, 프로 선수들이 하는 축구 경기를 아주 재미있게 봅니다. 그 가운데 브라질 선수 가운데 이름이 사카가 아니라 카카라는 선수가 있어요. 카카. 아, 이 브라질의 영웅입니다. 세계적인 축구 선수입니다. 그런데 나는 이분의 얘기를 듣고 큰 감동을 받아서, 이분은 1983년생이에요. 네? 나이가 얼마 안 됐어요. 그런데 세계적인 선수가 됐습니다. 이분이 유명한 것은 골을 넣을 때마다 하나님을 향해, 사진 보십시오. 하나님을 향해 영광을 돌립니다. 얼마나 얼굴도 잘생긴지 몰라요. 브라질이 자랑하는 축구 선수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골 세레모니를 하는데 여러분, 자기 유니폼을 딱 올립니다. 올리면 뭐라고 써 있느냐? 온 시민들 앞에 I belong to Jesus. 나는 예수님께 속한 사람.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누구냐? I belong to Jesus Christ. 나는 예수님께 속한 사람. 오늘 여러분 말씀을 들어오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누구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이요, 하나님께 속하는 아들, 딸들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책임져 주시고 일생 여러분과 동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행복한 한 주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